먼저 가고 있을게. 여기 삼 층까지 가야 돼.
어디, 어디로 가? 형 어딨어?
왼쪽 아래. 뭐야, 너 왼쪽 아래로.
동아 형 기다려야 되는 거 아니야? 맵이 안 보이는데?
아, 좀 기다려라. 아,
그래요, 이건 기다리자.
나 지금 이제 순간이동 하는데 성격 급하네.
어.
뭐 먼저 잡아놓으려 그랬지. 시간이 없으니까. 기다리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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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여, 여, 여형한테 이거 던져줄까?
아, 나쁘지 않지.
들어오자마자 맞으라고.
어, 환영의 인사.
<laughs>
어, 던져라, 이 새끼들아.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어따, 활 좀 간지나시네.
예, 예.
금빛 활이네요.
불인데요.
아, 불이에요? <laughs> 뭐 이렇게 빨라요?
어디가, 어디가, 왼쪽이야, 왼쪽이야.
저 이동 속도 이십 퍼센트 버프예요. 직업 특성이에요.
아, 멋있네. 오, 뭐야?
여기서 죽었어, 나.
아, 예, 여기서 호박석이 많이 나오네.
호박석 많이 모아라. 나 아이템 만들 때 호박석 필요하니까.
여기 아니. 미리 비디오야.
길 너무 빡세다. 여기 안 보인다. 여기 뭐야? 여기 내려가는 길 아니야?
어, 내려가는 길이다. 여기 땡기면 돼.
활성화.
예. 삼 층까지 있어요.
최종 보스 있는 거 아니야? 삼 층에는?
어떻게 몰, 나 뭐 있는지. 삼 층까지 있다.
아, 이거 소울이 너무 많아가지고 죽으면 좀 아, 아까운데.
던지면 되지. 우리 세 명 같이 왔.
어?
우와!
뭐야?
우와!
어, 나 죽었어.
아, 그거 내가 돌진할 때부터 알아봤어.
뭐야? 어,
아니, 그거 터지잖아. 그 뭐냐.
나 그래서 굴렀는데?
어, 어디야?
어딘지 모르겠어. 아까 왼쪽으로 온 것 같아.
자, 찾았어. 어, 보- 보물상자도 열었네.
야, 여기 삼 층이다, 삼 층. 삼 층 가는 게. 이거 종우 기다렸다 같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먼저 내려가. 내가 찾아갈게.
이거 어디, 어디서 열어? 오늘?
레버.
여는 데가 레버를 찾아야 돼.
레버가 있어.
레버, 레버가 이제 딴 데 있나 봐. 딴 데서 찾아, 찾아갖고 오자.
아, 레버가 딴 데 있다고?
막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여긴 없나 보다. 딴 데 있나 봐. 길이 여기 말고 또 있었나? 위로 가볼까? 위로 길.
형, 여기 몹 있다.
어, 여기 내려가는 길 있다.
어, 아니, 거기 내가 갔다 왔어요.
아, 여기 부셨어, 내가 방금.
아, 부셨어?
어.
아, 맞아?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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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여기 한번 둘러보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위로 간다?
아, 야, 없어. 형, 그 내려가, 내려가. 아무것도 없어.
아, 오케이.
저 왔어요. 음,
형, 거기서 내려가면 돼? 계속?
내려왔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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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형이 말한 데 왔어. 아, 조졌네.
어?
조졌다. 아니, 아니, 아직 밤은 아니라서.
형, 더 내려가야 돼. 아, 이거. 형, 그 텔포 있어?
어, 어.
아, 왜 이렇게 멀어?
어, 야, 터진다.
오, 어, 여기 있다. 아, 예, 예. 어, 형, 터진다.
여보, 열었어, 빨리 고.
오케이, 난 들어갈게.
나 금 칠십칠 개 있어요.
나이스.
그럼 뭐 어디다 써, 근데?
그럼, 신화템.
야, 창, 창고에 넣어놔?
신화템 만들 때 쓰는 것 같던데?
아, 이거 삼 층까지 못 들어보겠는데?
아니야, 우리 관문이랑 있어서 괜찮지 않을까?
다 닫아놓고 왔어?
닫진 않았던 것 같은데?
여기 뭐야, 또 내려가야 돼, 우리?
사 층까지 있나 본데?
야, 그거 조심, 그거 조심, 그거 조심. 터지는 거 조심.
아, 근데 이거 집 가야 될 것 같다.
지금 가야겠다요.
뭐야, 이거는?
이거 주위에 있는 몹 다 죽여야 돼. 내가 알기로. 어, 열렸다. 어, 이거, 이러면 깬 거야.
아, 그래?
어. 일시적 보물을 놓고 도망가면 돼.
아.
세이지 직공이다. 내가 저거 먹어야겠다. 어, 세이지 직공 누가 먹었나?
이거 근데 템 떨어지는 거 똑같이 떨어질걸?
일단 나 집에 갈게.
빨리 와.
어, 포션, 포션 떨어진 건 어쩔 수 없고.
와. 안 돼! 때리지 마, 이 개새끼야.
끝났어?
끝난 것 같아.
여섯 시 내가 간다! 아, 이제 못 돌아다니나 본데? <laughs> 방한복 있어야 되겠는데?
Hello. Sao sao.
무슨 강아지도 나온다, 이제. <laughs>
Hey dur. Tacker.
그거 좀 이따 돌이랑 한번 다 창고에 넣어줘.
야.
관문이랑 더 업그레이드 시키게.
오케이. 여기 있으면 밥이 끝나요.
다리 고쳤나?
다리 안 고쳤어.
안 고쳤지.
다리, 다리를 고쳐야 돼.
그 다리를 고쳐야 돼. 다리 돌이 필요해.
와, 흑요석이 없네. 야, 흑요석 어디서 캐냐?
여기서, 여기서도 내가 어디서 봤는데?
흑요석?
어, 방어구 만들려면 흑요석 필요, 흑요석이 필요한데.
여기서 내가 어디서 봤나?
나는 그, 그게 필요한데?
Neises langtiema.
우르가트 부동자 부적은 어디서 얻어? 우선 그거 돌 좀 넣어줘.
그러니까 나도 부적이 필요해. 부동자 부적.
Estortu.
신화급은 솔직히 안 만들어도 될 것 같고.
나 다 넣었어. 내가 가지고 있는 거.
나도 한번 다 넣어야겠다.
나도
나도 한번 더, 더, 더 빼야겠다.
동아형 폭발 불화살 넣어놨다.
아, 부동자의 세트를 만들어야 되나?
음, 근데 그 부적을 어디서 만드는지 모르겠네.
아, 그, 겨울 땅 어디요?
응, 왼쪽. 다리 건너면 덜 땅이잖아.
아, 야, 다리 건너야 돼. 그럼 부동자의 부적 얻을 수 있어.
일단 다리를 건너야 돼.
대박. 됐다. 다리 건너러 가자.
템 좀 만들어서 갈게.
음, 힘들어. 아, 나 수리도 해야 된다. 나 다리 고쳐놓고 수리하러 갈게. 먼저 건너. 나, 나, 나 집, 집, 집 그거, 그거 하고 있어.
아, 나 수리하겠구나. 수리해야겠다.
다리 건설했다.
왼쪽이 어디야?
그거 왼쪽에, 왼쪽 아래.
아, 다리?
저게 다리야. 어, 건너면은 어, 얼음맵이잖아.
아, 아, 오케이. 나 화장실 좀.
야, 우리 나무가 없어?
나무 나 존나 많아, 왜?
아, 형, 그 활 좀 만들게.
한, 한, 한 구십 개 넣어놨어요. 나무 판자 필요한 거지?
어, thank you. 아, 아니, 그냥 나무.
그냥 나무?
어.
아, 그냥 나무가 필요한 거야?
어.
몰라, 한 이백 개, 이백 개 넣어놨어. 아, 수리를 못하네. 수리했네. 발르드의 칼날 만들 수 있... 발드르르의 칼날? 형? 하나 만들어볼까, 내가?
뭘?
발드르르의 칼날 만들 수 있어. 형도 만들 수 있을걸? 아, 형은 근데 활이지.
응. 나 활 두 개 있어. 그리고 나는 이제 부적을 얻으러 가려고.
아, 린놈의 가시만 있으면은 만들 수 있었네. 아, 가- 오- 오랩, 오랩 칼 만들어 본다.
전설칼?
전설 칼.
아, 그거 만들지 마. 그 뿔피리 이거 상점에서 아이템 살 수 있어.
아, 근데 벌써 해봐, 해보려고, 한 번만.
아, 해봐.
네, 해봤어. 어, 해봤어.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나쁘지 않아.
방어구만 어떻게 하면 되는데, 아, 뭐 어쩔 수 없지. 아, 방, 그거 물약 만들어 가야겠다. 방어, 방어 물약. 방열 물약. 방한 엑시르.
아, 방안, 갑옷을 만들어야겠다.
방한 엑시르.
예. 예. 아, 어디로 가면 돼?
아, 오늘 보스 오는 날이냐?
음, 그런가 보네.
보스, 보스 열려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고동자의 부적을 하려면 어디로 가야 돼?
고동자의 부적이 얼음 땅에서 나온다니까?
어,
아, 얼음 땅에서?
에어컨 꺼도 되겠다. 사슴이 없네.
뭐야, 또 밤이야?
와, 이거 큰일 났는데? 우와, 씨.
얘가 부동자의 부주네. 쫄병 같은 애가.
아, 진짜?
여기도 뭐, 탑? 아, 여기다 그거 만드는 건가?
아니, 씨발. 구해줬잖아, 비영신아. 아, 얘 뭐해, 포로.
이, 야, 야, 이, 이벤트 조각이랑 퀘스트 조각 더 넣어야 돼.
Firudir.
어, 어디?
어, 형 많아, 그거.
여기 나 있는 데다 넣어. 그러면은 마지막, 마지막 보스 나온다.
나, 나, 나 많아, 나 많아. 나 많아, 나 많아.
아,
하루 너, 하루 있다고 가?
나 저 사당 풀다가 죽었네.
아,
여기 사당 열었어요, 형.
아, 형, 잠깐만. 형, 사당까지 걸어가야 되거든?
형 어디 있는데?
형, 그거 이벤트 깼어.
아, 형이 여기 열고 그거 이거 내고 집으로 와. 나 이거 집으로 집에 갈게.
어디, 어, 어, 어디, 어디, 어디 집? 아, 어디, 어디야?
나 있는데 지금 왼쪽 아래.
아, 잠깐만, 보고. 아, 확인.
거기 오른쪽에 물같이 생긴 거 있잖아.
그 신전을 열으라고?
거기에 그거 이벤트 그거 내면 돼. 이벤트 조각이랑 은시 조각. 내면 이제 펠리닌 애들 나오나 봐.
어디, 어디다가? 아, 아.
그 오른 거기 거, 어, 거 오른쪽에. 어, 거기. 이제 집 와. 집 애들 와 이제.
아, 나 이거, 이것만 먹고 갈게. 소지품만.
어, 근데 관문 레벨 삼이 끝이네.
퀘스트 조각 하나 부족해.
나이스다.
하나만 넣으면 활성화야. 내가 다른 건 다 넣었어.
어, 내가 갔다 올게.
어, 야, 추워, 추워, 추워.
방 한 열매 먹고 가야 돼. 존나 추워. 어, 애들 온다.
나 왔어. 마을이야.
우와, 나 존나 세 이거 칼.
속을 됐다. 활성화 됐어.
아, 저거 그거다. 보스몹. 내가 말한 게 저거야.
아,
여섯 개 좀 나가줘 잠깐만.
잠깐만, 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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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시 보스, 한시 보스.
한시? 오케이, 오케이.
한시 보스 확인.
터쳐라, 씨.
알라!
오오오.
오, 뭐요?
야야야, 우리 문 좀. 아, 문 안, 받으면 안 돼? 아, 니네가 근접이구나.
받아도 돼.
동민이가 존나게 세가지고 상관없을 것 같아. 야, 야, 열한 시 보스. 아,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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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아, 좋다, 좋다. 뭔지 모르겠는데 좋다.
어, 이게, 이게 신화급 무기인가?
아, 역시 신화인가?
신화급 무기가 역시.
소보스, 열한 시.
우와, 죽는다.
Hudar eru vakta.
아, 문을 모- 모르고 닫아버렸어.
와,
존나 세?
존나 세. 아, 근데 나 방어가 너무 약해가지고.
나도 이래, 나도 아직도 초록색 방어구야.
어. 와, 두 방 맞으면 막 장난 아니네.
근데 공수탑 업그레이드 시켜줄게. 여섯 시 그냥 문 닫아놓고 와버렸어.
이거 공수탄만 업그레이드 좀.
응, 해, 해주고 있어. 다 했어, 이제.
그러니까 이거 공수탄만 업그레이드 좀 해장 것 같은데.
존나 싸, 그리고.
아, 꽤 많이 달아, 공수탄.
아, 그래?
어. 삼백 데미지 들어가니까.
어, 열한, 한 시!
어?
한 시!
하시고.
나 여섯 시 와갈게.
한 시 내가 왔어. 문을 안 닫아놨구나. 와, 추워.
수리 좀.
아,
Ja.
빨리 가야 돼. 보스 어디서 나와?
Nekino Surfiro.
아, 보스 문이 열린 거야? 들어가서 죽여야 돼?
나도 전설알 만들었어.
Hedio.
이제 물약, 물약 존나 챙겨가자.
Sel Heidur. Farvel.
전설을 만들었다잉.
재료가 부족하대. 재료가 부족하대.
어, 전설검 하나 만들까?
만들어, 이씨.
어, 나 철이 부족하네. 언, 연철이? 연철 없습니까, 다들?
윤철 나 존나 많아. 나 창고에 넣어줄게.
어, 창고에 넣어줘.
이제 나 이제 나 이제 다 필요 없어. 다 넣어놨어. 다 넣어놨어.
어, 야, 왜 이렇게 재료가 없지?
나도 없더라. 존나 많이 만들었나 봐 우리가. 치유의 술. 자작나무의 수액이 없네.
야, 나 이건 못 가.
왜?
나 그거, 강한, 그걸 못 만들어.
근데 여기 들어가서 어차피 그, 그 동굴 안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빨리 들어갑시다.
헤헤, 나도 뭐 하나 거대한 거 만들었습니다.
빨리 들어갑시다. 말, 말, 말 그만하시고.
나 바, 나,
동굴 들어가기. 너, 너 들어왔어.